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한국소통투데이 오늘의 뉴스입니다. 평택시가 미래형 환승센터 공모사업 최우수 선정을 주제로 언론 브리핑을 개최했습니다. 자세한 소식 강민채 아나운서가 취재했습니다.
평택시가 오늘 평택시청 언론브리핑실에서 미래형 환승센터 공모사업 최우수 선정 언론브리핑을 개최했습니다. 이날 브리핑은 국토교통부가 주관했으며 정장선 평택시장, 이재곤 평택시 도시철도과장 등이 참석한 가운데 공모 선정 결과 발표, 공모 주요 내용 안내, 기대 효과 및 향후 계획 설명, 질의응답 순으로 진행됐습니다.
평택시민 여러분, 금일 발표한 국토부 미래형 환승센터 시범사업 공모에서 평택 지제역이 최우수 사업으로 이렇게 선정이 되었습니다. 이번 공모 선정으로 국비를 지원받아 미래형 환승센터 기본 구상 용역을 추진할 계획이며 향후 국토부 법정 계획에도 반영할 예정입니다. 본 시범사업은 미래 모빌리티에 대비한 미래형 환승센터 청사진을 마련하는 전국 최초의 시도로 평택 지제역이 미래 첨단 도시에 걸맞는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미래형 교통 허브로 조성될 수 있도록 정성껏 준비해 나가겠습니다.
미래형 환승센터는 철도, 버스 외 UAM, 자율차, 전기 수소차, PM 등 새로운 모빌리티까지 최적 연계된 환승센터입니다. 공모의 주요 내용은 수소 기반 친환경 환승센터 구축, 신모빌리티 시범 운영 구역 지정, UAM 도입 및 활용 방안 제시, 수소차, 자율주행차, DRT, PM 등 신모빌리티 도입, 민간투자 사업 방식 등입니다. 정장선 시장은 우리나라에서 최초로 시행되는 사업으로서 준비에 만전을 기할 것이다며 평택시의 모든 노력을 다해 이 모델이 대한민국뿐만 아니라 세계적인 모델이 될 수 있도록 앞으로 최선을 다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지금까지 한국소통투데이 강민채입니다.